카톡 사진 100장 10초 컷. 아직도 한 장씩? 이제 끝. 엄마 최고. 칭찬받는 법. 우리 자녀, 손주 예쁜 사진 보낼 때 아직도 한 장씩 힘들게 보내고 계신가요? 여행 가서 찍은 사진 100장 보내려면 100번을 눌러야 해서 답답하셨죠? 단 10초면 사진 100장을 화질 저하 없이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서 저장하고 꼭 따라 해보세요. 먼저 사진을 보낼 카카오톡 채팅방에 들어가세요. 그리고 왼쪽 아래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 메뉴 중에서 사진 말고 꼭 앨범을 선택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수십, 수백 장을 한 번에 보낼 수 있어요. 오른쪽 위 전송 버튼. 채팅방에 앨범이 통째로 전송. 이제 보내고 싶은 사진을 마음껏 전부 선택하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끝. 정말 쉽고 간단하죠? 이제부터 사진은 꼭 앨범으로 보내서 자녀들에게 칭찬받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